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일월 십이일 주님 세례 축일 루카복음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백성은 기대에 차 있었으므로 모두 마음속으로 요한이 메시아가 아닐까 하고 생각하였다. 그래서 요한은 모든 사람에게 말하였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오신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온 백성이 세례를 받은 뒤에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를 하시는데 하늘이 열리며 성령께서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분 위에 내리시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세례자 요한이 요르단강에서 베풀었던 세례는 죄를 씻는 예식이었습니다. 물은 정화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물로 받는 세례는 죄를 씻고 회개의 삶을 살겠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리스도교의 세례 역시 죄를 씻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물려받은 원죄와 자신이 지은 본죄가 세례로서 사해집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교 세례의 의미는 죄사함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교 세례의 본질적인 의미는 이제 하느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단순한 죄사함을 넘어 하느님의 자녀로 신원이 바뀌게 됩니다. 이제 성부와 성자와 성령과의 친교 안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의 세례 장면을 전하는 오늘 복음도 세례라는 사건 자체보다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밝히는 데 집중합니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이 한마디가 하늘에서 들려옵니다. 우리가 받은 세례도 우리가 누구인지를 밝혀줍니다. 우리도 하느님의 사랑받는 자녀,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자녀입니다. 이제 성탄 시기는 끝이 나고 연중 시기가 시작됩니다. 연중 시기 동안 하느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복되게 살아가시길 기도드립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대구대교구 허찬욱 도미니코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